네, 저도 제대 후에 영화가 개봉하게 되고 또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게 돼서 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오히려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아, 아무래도 이 영화를 모든 분들이 보시고 모든 각 인물들마다의 상황에 공감해 주시면서 그 이야기에 따라 흘러가는 감정, 감성들을 고스란히 잘 전달받아 주셨으면 좋겠고, 나라면 어떨까? 라고 또 되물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는 마음입니다.
보검 씨도 또 아까 말씀해 주셨지만 또 오랜만에 작품 복귀라서 이번에 또 관객들하고 조금 더 이렇게 가까이에서 소통하고 싶은 또 그런 마음이 있으시지 않을까 해요. 이번 작품 통해서 좀 어떻게 관객들하고 좀 이야기 나누고 소통하고 싶은 바람이 있으신지 이야기 좀 더 듣고 싶고요.
저도 오랜만에 이제 원더랜드라는 작품을 통해서 인사드리게 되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음, 요즘 에이아이 발전 혹은 딥페이크, 딥러닝 모든 것들이 기술이 점점 더 발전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 영화가 주는 메시지는 음, 나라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선택을 할까? 어떤 게 진짜 나일까? 혼란스러워하지 않고 좀 분명한 정답을 찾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, 그러한 만남들이 무대 인사나 또 더 많은 분들이 관객 찾아주시면 만나뵐 수 있는 기회나 자리가 더 많이 마련되지 않을까 하는 바람입니다. 네.
고요.
원더랜드를 시작하시겠습니까? 원더랜드.